고교야구의 문제점이 뭐냐면 옛날에는 지역에서 해태 타이거즈가 아홉 번의 우승인가 열 번의 우승인가 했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십일, 십이, 뭐냐, 아홉 번 우승했죠. 기아로 와서 세 번 우승한 걸로 제가 기억하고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까지 우승을 했었던 것은 뭐냐면 지역 연고제를 통해서 지역 선수를 갖다가 발굴해서 지역 선수들하고 우리가 보면은 뭐 광주일고, 광주 지능고, 광주 상고, 지금의 동성고가 됐습니다. 하여튼 그 다음에 저희 군산상고 뭐 이런 선수들이 좋은 팜에서 좋은 선수들이 올라오니까 그렇게 가능했거든요. 그러면은 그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 선수들도 야, 너 내가 어릴 때 봤던 팀에 가서 뛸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다 좀 열심히 좀 할 수도 있었고, 또 지역에 또 어차피 저기 우리 선수들이 오는 고등학교 선수들이 오니까 몇몇 학교에다가 또 지원, 프로야구 팀에서 지원도 할 수 있고, 어차피 우리 선수들이 오니까 그렇게 되면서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는 역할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의 자율 드래프트제를, 순번제 드래프트제를 하게 되면 그게 사라져버렸잖아요. 워낙 타이거즈가 우승을 갖다 계속 하다가 보니 그걸 막기 위해서 아마 드래프트제가 아마 이런 식으로 지금 채택이 될 것 같은데, 자, 그렇다면 지금 오 순위까지 뭐 오, 오 선발 오 라운드까지 가지고 있으면 각각의 다섯 명을 갖다가 할 수 있는데 여섯 명까지 좀 늘려서, 어? 여섯 명까지 늘려서 한 명 정도는 지역 영, 지역 우선권을 갖다가 한두 명 정도는 지역 우선권을 좀 주는 것이 좀 어떻겠는가, 드래프트제에서. 그래서 그 지역 출신의 일, 이 번 정도. 그러면은 인서울 할 필요가 없죠. 명문구단을 가려면은, 왜냐면 지역에 명문구단이 다 있는데 뭘. 기아 타이거즈가 일하는 이거 있고, 롯데, 롯데 자이언츠도 있고 삼성 라이온즈도 있고, 서울로 할 필요가 없거든. 내가 좋아하는 팀에 가고 싶으니까. 야구도 인서울이야. 지금 김태형이 보세요. 덕수고 갔잖아. 왜 광주 출신이 덕수고까지 가? 왜? 서울에는 인프라가 많으니까. 야구 시스템도 뭐 자기가 자율적으로 과외받을 수 있는 것도 많고. 좀 그게 잘못됐다고 보고. 그잖아요. 그러면은 어차피 지역 연고제라는 것을 왜 뒀어 그러면? 그냥 두지 마. 선수들도 그냥 야 저기 뭐 부산에 있는 친구 그냥 야 일 순위로 야 야 저, 저 잘하는 됐고 뭐 됐고. 그러면은 그렇게 오다 보면은 프로야구 팀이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에 투자를 하겠냐고. 안 하지. 어차피 내가 뭐 우리가 지금 오늘 몇 라운드냐? 야 이번에 매, 누구 데리고 올 수 있겠네. 왜 해? 그냥 야, 야 우리가 야구 수동공 있어. 야구 공이나 가지고 와라.
뺀 몇 개 그냥 주고. 그러다가 보니까 프로야구 자기들 이제 모교라고 양현종 같은 거는 뭐 차 사주고 뭐, 뭐 이거 선수들 개개인별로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것밖에 더 되냐고. 지역의 연고성 왜 또 그러면은 지역 발전에 뭐 하나도 그냥 뭐 지역에 있는 백화점, 뭐 지역에 현대백화점이 있어. 그러면 어때요? 거기서 돈 벌어가지고 서울에다 돈 다 써주는데. 그럼 지역에는 뭐가 남어? 신세계 이마트 뭐 저, 저 춘천점 있어. 아유, 또 여기서 돈 벌어서 서울로 돈 다 써주는데 뭘. 그거랑 똑같다니까요. 지역에는 발전이 없어. 지역 연고제를 해가지고 야 그중에 팜 몇 개 만들었어. 자, 어떤 선수 딱 봐가지고 자 올해는 자 어느 딱 고등학교 때 이미 성적 딱딱딱 나오잖아. 그러면 야 오늘은 올해는 올해는 저 선수가 야, 우리가 무조건 일, 일라다. 그럼 거기다 지원을 해주는 거야. 그러면은 돌아가면서 지원이 될 수 있잖아요. 계속 뭐 군산상고만 나올 거야. 아니 뭐 동성고만 나올 거야. 아니면은 진흥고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. 그러면은 구단에서도 야 저 일라 저, 저 몇몇 선수들 쫙 이렇게 모아놓고 거기서 아카데미를 만들어가지고 자기도 그러면 서울로 굳이 가, 왜 프로야구 선수들이 쓰는 걸 바로 쓰는데 뭘. 그런 시스템이 되면은 좋은 선수들을 갖다가 먼저 선점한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지역하고 상생이 되잖아. 상생이 되잖아. 지역에 있는 그 지역 고등학교 애들도 서울로 굳이 올라갈 필요 없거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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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무리 올라가봤자 만약 그 뭐 신지영이가 뭐 투수 교실을 만들었어. 거기 갈 필요가 뭐가 있냐 이거야. 아, 이 선수들은 프로야구 선수들 직접 하는 그 기구 갖고 다 고등학교 때 몇몇 선수들 픽업 시스템 만들어가지고 쫙 해갖고 키우는데, 지역에 있는 선수들 갖다가 좀 더 육성을 시키고 서울 중심적인 그런, 지금 고등학교도 서울 중심적인 그런 야구 시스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번에 뭐 수해복구하라고 뭐 오천만 원 선수들이 모아가지고 어 기탁하는 것들, 그 좋은 모습이지만 기아 타이거즈가 그거보다도 더 좋은 것은 프로야구 팀으로서 좋은 성적을 내고 좋은 선수들 그리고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케이비오에서도 그냥 무작정적으로 일 라운드 뭐 이렇게 라운드별이 아니라 지역에 어느 정도의 지원을 해주고 이런 것에 가산점을 주는 제도를 저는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. 그래서 그래서 가산점이 좋아. 그러면 야, 너 야 그냥 일 라운드 줘. 야, 가산점 하다 보니까. 그러면 자발적으로 지역에 있는 선수들을 갖다가 또 투자를 할 수 있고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. 명문구단들 많잖아요. 아니 뭐, 참, 뭐 롯데는 명문구단 아니야? 뭐 기아만 명문구단이야? 아니, 기아도 명문구단이고 삼성도 명문구단이고 팬층이 두텁잖아요. 그 팀들. 한화도 명문구단이고 지역에 있는 팀들이 얼마나 좋아. 창원, 엔씨도 이제 신생 명문구단이 될 거죠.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좀 음, 해봐야 되지 않겠나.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하죠.